오늘은 건설공사에서 cost와 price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떤 비용이나 가격을 영어로 cost나 price로 표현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두 단어는 비슷한 의미로서 상호 교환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계약 금액을 영어로 얘기한다면 contract amount로 나타내집니다. 만약에 건설공사를 시공자와 발주자가 어떤 금액으로 계약을 했을 때 이 계약 금액은 cost가 될까요? 아니면 price가 될까요? 마찬가지로 하청공사 금액은 cost일까요? Price일까요? Cost와 price의 실무적인 차이점에 대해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프로젝트 관리 항목에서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것은 원가와 공기가 되는 것이며, 이 원가를 영어로 우리가 cost라고 부릅니다. 이 cost는 프로젝트에 필요한 비용을 말하는 것이며, 이런 비용을 관리하는 것을 우리가 프로젝트의 원가 관리, 말하자면 cost management라고 합니다. 건설공사에 참여하는 발주자, 원청사, 하청사는 각각 해당되는 자신들의 원가를 관리합니다. 그런데 같은 항목에 대해서 발주자, 원청사, 하청사는 cost가 서로 다릅니다. 예를 들어 보면 도로공사를 하는데 하청사가 시공하는 하나의 구조물, 조그만 교량공사가 있다면 당연히 이 하청공사 금액이라는 것은 원청공사 금액보다도 더 작을 것입니다. 건설공사에 입찰을 할 때 입찰 금액을 정하는 것은 공사 수행에 필요한 원가에 이익금 등 추가 금액을 더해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price라고 부릅니다. 말하자면 물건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받는 금액이 price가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price는 원가의 일정 비율을 곱해서 만들어지지만 반드시 모든 경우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필요하다면 원가보다 낮은 금액을 제시할 수도 있는 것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높은 마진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 원가는 보통 직접비, 간접비, 본사관리비, 예비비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직접비에는 인건비, 자재비, 장비비, 하청비 등이 포함이 되는 거고, 이 중에 하청비에는 하청사 원가에 하청사 이익금이 포함되어서 정해지는 것입니다. 이 하청비는 원청사 입장으로는 원가, cost이지만 하청사에게는 price가 되는 것입니다. 하청사는 일을 해주고 받는 돈이니까 price고 원청사는 일을 시키고 주는 돈이니까 cost가 되는 것이죠. 말하자면 cost와 price의 가장 기본적인 차이는 cost는 나의 기준으로 봐서 지불하는 돈이고 price는 내가 받는 돈이 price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원청사의 입찰 금액은 원청사의 원가에 이익금을 포함한 금액이 price가 되는 것이고, 계약을 만약에 하게 되면 이 시공계약의 계약금은 발주자에게는 시공원가, 즉 cost가 되는 것이죠. 말하자면 발주자 입장으로서의 원가라는 것은 설계비, 시공비, 기자재 구입비 이런 것들이 전부 원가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같은 금액이 발주자에게는 cost였지만 시공자에게는 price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발주자는 지불하는 돈이니까 cost가 되는 거고 시공자는 내가 일을 해주고 받는 돈이니까 price가 되는 것입니다. 둘 사이의 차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EVM에 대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관리 기법 중에 EVM이라는 게 있는데 이 EVM이라는 거는 Earned Value Management의 약자예요. 이걸 번역을 하면 획득가치 관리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원가를 기준으로 한 어떤 지표로 원가 관리와 일정 관리를 같이 하는 프로젝트 관리 기법인데요. 이 발주자는 EVM을 통해서 자신들의 원가 관리와 일정 관리를 하기 위해서 시공자에게 자료를 요청하는데, 발주자가 자기들이 원가 관리를 하기 위한 자료를 달라, 자기들이 지급하는 금액, cost에 대한 자료를 달라고 시공자에게 요청을 하는 거고, 이 자료는 시공자 입장으로는 매출 금액, 자기들이 수령한 수령 금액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매출 금액으로 표현하는 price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발주자가 cost 자료를 달라고 하니까 이 cost와 price의 차이를 혼동해서 잘못된 자료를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공자의 원가 자료를 제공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시공자의 원가 자료는 발주처의 원가 관리나 일정 관리에는 소용이 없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제공할 필요도 없고 제공해서 안 되는 시공자의 계획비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계약 형식 중에는 cost plus fee라는 계약이 있습니다. 이 계약은 시공자가 발주처 대신에 cost 관리를 해주고 그 대가로 일정 비용을 받는 계약 형식입니다. 말하자면 어떤 물건을 100원에 구입해 왔다면 100원에 수수료 10원을 더해서 110원을 받는 것이니까 100원의 영수증, 즉 원가를 제출해야 되겠죠. 이런 계약을 제외하면 시공자는 원가 제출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같은 자료를 서로 틀리게 표현하는 것을 이해해야 된다고 하는 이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cost와 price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